자, 여러분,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것도 있고 저도 정말 이거는 실수다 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. 이 게임 인생에서 가장 후회하는 거, 진짜 다름이 아니라 에디 십오 강 찍어준 겁니다. 이거 들어가는 재화가 진짜 백칠십오 개 이 정도 들어가잖아요. 십 강에서 십오 강. 이거 십오 강 왜 갔냐? 여러분, 진짜로 에디는 전문은 그냥 딱 십 강까지만 가져오면 돼요. 그 이상 갈 필요가 진짜 일도 없어요. 가는 그 순간부터 후회해. 특히 메이보다 에디를 먼저 십오 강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고 가는 분들이 있는데, 감히 말씀드리건대 그분들 후회하고 있을 거예요. 저는 메이도 십오 강, 얘도 십오 강 이렇게 가지고 메이를 이십 강 가지기는 했는데 다행히 저는 과금러라서 다행이지. 이거 소과금러나 무과금러가 에이디 십오 강 가버리면은 진짜 개망합니다. 에이디는 어느 순간부터 자동사냥의 메인 덱이 아니에요. 자동사냥의 메인은 에이론이야. 에디는 멀티에서 두 번째 덱 필요할 때 또는 자동사냥에서 에이론 덱이 힘들 때 그때 다시 에디를 꺼내는 용도입니다. 상위권으로 가면, 고위층으로 가면. 그리고 얘는 피비에서 안 쓰죠. 에디. 얘를 쓰면 얘는 그냥 녹습니다. 그리고 꿈의 세계에도 에디를 안 넣어요. 에디 대신에 차라리 메린, 콜린 이런 걸 넣죠. 에디 십오 강 갈 돈으로 차라리 메린 십 강, 콜린 십 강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더 좋고요. 차라리 스모키 십 강, 칼라 십 강 이렇게 가는 게 맞습니다. 에디 십오 강은 정말로 저는 제가 과금러잖아요. 금각 패키지를 다 샀단 말이에요, 여태까지. 근데도 후회해요. 이거를 안 샀으면 지금 내가 휴인도 십 강 찍을 수 있었고 샤키르 얘도 십 강을 찍었을 텐데 선택을 해가지고 얘를 십오 강 가는 바람에 금각 재료를 날렸어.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자다가 이브킥을 할 정도입니다. 이거 에디 십오 강 왜 갔지? 아, 슈발 거. 게임하다가 이거 십오 강 딱 보면은 개빡침. 아우, 진짜 돈 낭비. 누가 에디 십오 강 추천했냐? 뭐냐 이거. 진짜 딱 십 강입니다. 그냥 가성비로 적당히 쓰는 거예요. 처형. 더도 말고 덜도 하지 마. 그냥 십 강이야. 그 다음에 십오 강 뭐부터 가나요? 메이! <laughs> 스칼리타가 있다면 스칼리타, 꿈새, 아레나 이런 용도 걔네를 십 강, 십오 강 이렇게 가져오면 됩니다. 십오 강, 이십 강, 이십 강 누구부터 가나요? 메이, 스칼리타, 메이 다음에 스칼. 일 순위는 무조건 다 메이로 요즘에 꽂고 있습니다. 과금러들이. 저처럼 후회하지 말라는 거.
오케이? 에이디 십오 강 역대급으로 후회한다. 아직도 후회한다. 이거 갈 돈으로 차라리 애들 세 마리 십 강 이렇게 가는 게 맞다. 두 마리, 세 마리 이런 거. 어우 진짜 금각 너무 귀해요. 나도 부족해 지금. 이것 봐봐. 나도 지금 오십오 개야. 이것도 지금 스부키 십 강을 가져와야 되는데 지금 팔 강까지 가성비 조합으로 급속 올려주는 수치 이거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 구 강 가는데 급속이 없어. 팔 강까지가 급속이야. 이것도 개수가 갑자기 말아져. 여러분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고요. 재료가 너무 아까워. 이거를 십 강을 가줘야겠지 그래도. 예. 에이디 십오 강을 안 갔으면 얘도 십 강 갔을 거고 휴인도 십 강 갔을 거고 지금쯤 샤키루도 십 강 목전에 두고 있을 텐데 이걸 괜히 가가지고 이런 고민을 이것 때문에 과금을 더 해야 됩니다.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오케이? 그리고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메이 뽑지 말라고 했던 분들 진짜 반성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제가 메이 뽑으라고 한 사람의 그거로서 나중에 뭐 신규 영웅이 메이 저격이다. 저기요, 아레나 덱 두 개 이상 만들어야 됩니다. 지금이야 하나죠. 덱 두 개, 세 개까지 만들어야 되거든요. 거기에 메이 안 쓰면은 못 쓸 건데. 영상 마치겠습니다. 끝!